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남부지방법원 2022 타경 113656호 서울특별시 강서구 염창동 309번지 20층 이편한 세상염창 제101동 12층 제1212호 전용면적 16.65평 대지권 7.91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1억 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12월 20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7억 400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강서구 염창동 지하철 9호선 염창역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는 20층 이편한 세상염창 제101동 12층 제1212호이며 부근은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 공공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남서측으로 노폭 약 20m의 포장도로에 접하며 동측, 서측, 북측으로 노폭 약 12m의 포장도로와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9호선 염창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이용 여건은 양호합니다. 본건은 2019년 8월 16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20층 이편한 세상 염창 아파트로 외벽은 시멘트 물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복층구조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냉난방 설비, 화재경보 및 소방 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근 토지 대비 대체로 등고 평탄한 부정형 토지 위에 20층 이편한 세상염창 제101동 12층 제1212호이며 경락 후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